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우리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 흔드는 사람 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저녁 미사 때는 이렇게 제가 한 번씩 흔듭니다. 왜냐하면 얼굴이 너무 어두워. 네, 막 끌려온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안 올려다가 겨우 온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 옆 사람 <clears throat> 얼굴 좀 한번 보실까요? 옆 사람의 얼굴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는지 한번 볼까요? 네, 빛이 납니까? 네. 혹시 자주 상처받는 분 계세요? 자주 상처받아요. 마상. 네, 그래서 어떻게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 계세요? 네. 오늘 거기에 대한 해결책이 일독서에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 안에 사라진 그리스도의 빛, 그리고 매번 상처받으며 어둠 속에 빠져드는 그 삶의 굴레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일독서가 우리 말씀을 명확히 답을 주고 있어요. 뭐예요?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는 것, 그쵸? 그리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한 사랑, 관심, 그리고 자선, 이런 주님께서 하신 이웃에 대한 사랑을 되찾았을 때 뭐라고 나와요? 그리하면 너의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 나오고 너의 상처가 곧바로 아물리라.
나오죠? 너의 의로움이 내 앞에 서서 가고 주님의 영광이 내 뒤를 지켜주리라. 뒤에 나오는 얘기는 더 멋있습니다. 부르면 대답해주고, 예, 부르짖으면 내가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완전히 하느님과의 관계가 회복돼 버렸습니다. 그쵸? 여러분 이렇게 되고 싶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음, 그 어둠에 사로잡히거나 상처받으면 뭐 해요? 예, 위로만을 찾습니다. 그것도 기도 속에서 주님의 위로를 찾는 게 아니라 술 한 잔을 걸친다던가 어디 여행을 떠난다거나, 그죠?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거죠. 평생 그렇게 삽니다. 평생 빛을 잃은 채, 예, 예, 그죠? 안색에 빛이 없어요. 그리고 늘 상처받았다며 불만을 토로하고 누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가? 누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가를 찾아다니게 되죠. 빛, 소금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는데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될까요? 예, 성경에 또 다 나옵니다. 예, 마지막 날에 내가 너에게 준 달란트들, 내가 너에게 준 빚들 다 어떻게 했느냐 하고 물으시겠죠. 예, 결국 쓸쓸히 천국문 앞에서 돌아서는 불행한 신앙인이 될 겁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제 소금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또 빛의 자녀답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우선 이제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도록 하죠. 어, 소금은요, 음, 그냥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면 요리해 보신 분들은 알죠. 색깔이 살아납니다. 본래 색을 되찾아주고 맛도 되돌려주고요. 음식을 보존하게 해주고요. 부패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러나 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소금은 사라집니다. 그렇죠? 녹아 없어집니다. 곧 나라는 자아가 사라지고 모두를 행복하고 본래 색을 되찾고 건강하게 살도록 해주는, 딱 눈에 들어오죠. 그죠? 귀에 들어오죠? 아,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이 이 소금과 같은 삶을 망쳐놓는가? 무엇이 나의 인생을 속이면서 내가 자꾸만 주님과도 멀어지고 스스로 망가지는 삶의 굴레에 놓이게 하는가? 첫 번째 생각해 볼 건 이제 자유예요. 사람들은 삶의 자유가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많은 자유, 더 많은 권리를 주장하죠.
그렇게 해야만 내 인생의 맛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작 부부간에서도 서로 자유만 얘기합니다. 나 자유롭고 싶어. 그러면서 서로 얽매이고 싶어 하지 않아 합니다. 이게 맞는 생각일까요? 오히려 부부의 사랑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순종으로 이루어지고 완전히 하나 됐다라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이루어지죠. 근데 엉뚱한 자유를 외치면 이 부부는 평생 서로를 증오하게 됩니다. 그 사랑이 증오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인생의 맛을 잃어버리죠. 아주 짜, 아주 작은 예입니다. 그래서 자유를 너무 주장하면 인생의 맛이 사라져버립니다. 아무 쓸모가 없어지고요. 제 맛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버려진 소금 같은 짓밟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맨날 상처만 받는 거죠. 인생의 맛, 말하자면 인생의 의미, 이것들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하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이제 맛집을 찾아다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내 인생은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내 인생에 양념을 치려고 합니다. 또 온갖 눈요기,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요즘에 무슨 맛집, 무슨 맛집 그러잖아요. 그죠? 예, 뭐 넷플릭스나 온갖 그런 것들이 눈요기의 맛집이 되고 있죠. 내 인생에 양념을 치는 거예요. 내 인생에 맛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거를 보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맛깔나는 인생으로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아무튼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스스로를 위로하는 병든 인생, 슬픈 신앙을 반복하는 거예요. 어, 이런 겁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은 영양분이 과다합니까? 부족합니까? 과다하죠. 그죠? 영양분은 풍부한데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인생의 영양분은 풍부한데 인생의 맛이 없어요. 그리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웬만큼 다 똑똑해요. 그죠? 그래서 신앙에 대해서 배울 거 배우고 하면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 영양분은 많아요. 근데 신앙의 맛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맨날 맛없어도 뱉고 안 먹고 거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인생의 자유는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인생의 맛을 내려면 이 고귀한 자유에 신앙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자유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자유. 하느님과 관계가 끊어진 자유. 이 자유가 얼마나 천박한 도구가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 자유로 사람들이 뭐 하죠? 개인주의와 타락한 삶을 위한 도구로 씁니다. 맞죠? 그죠? 그 자유를 통해서 뭔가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을 위한 삶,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을 정당화하는데 쓰고 있어요. 결국 이웃과의 관계를 상실하게 만듭니다. 나만, 내가 행복하면 돼. 예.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누군가를 희생시켜서 내가 행복해지려고 합니다. 소금처럼 내가 녹고 촛불처럼 내가 녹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죽이고 녹여서 내가 행복해지려는 엉뚱한 자유. 그래서 자유로 자유를 파괴하고 파괴된 자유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는 이 굴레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자유가 또 안 주어지면 어떻게 돼요? 불평, 불평합니다. 예, 불평하면서 구원과 멀어지고 인생을 망치는. 이게 말하자면 세상에 쳐놓은 악마의 덫인데 사람들은 그것도 모른 채 자유를 외치고 인권을 외치면서 하느님과 멀어지고 이웃과의 관계를 상실하고 가장 소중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마저도 망쳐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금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무엇을 보존해야 되느냐? 우선 말씀을 보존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직한 삶, 형제가 이 세상에서 썩어가고 있죠. 그러니 우리는 소금처럼 선한 삶과 형제를 보존하는 소금의 삶을 살아야 되고요. 아, 인간의 삶을 더럽히는 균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뭐예요? 윤리적인 타락과 부패. 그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소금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됩니다. 결국 세상이 잃어버린 인생의 맛이 무엇인지 우리가 신앙 안에서 보여준다면 사람들은 그 소금과 같은 삶에 초대되겠죠. 사람들은 안 녹아요. 그죠? 예, 안 녹, 소금을 음식에 넣는데 안 녹으면 그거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안 먹죠. 퇴퇴퇴. 예, 맛도 없고 돌처럼 씹히죠. 우리는 우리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고 소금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녹아 사라지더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존하는 그 막중한 사명을 지녔습니다. 이걸 기억해야 되겠고요. 또 이제 빛에 대한 묵상을 해보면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추면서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는 사람입니다.
어, 암흑 속에 잠긴 이 세상을 대낮처럼 밝혀야 되는 사람이죠. 거기에 대한 해답은 아까 일독서에서 이미 예, 말씀드렸고요. 에, 세상은요, 어둠이 가득합니다. 네, 가짜 빛들만 가득합니다. 어, 빛이 필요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안에 어둠이 사로잡혀 있고 힘들 때 어디로 와야 되죠? 빛이신 그리스도께 와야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빛이신 예수님 앞에 무릎 꿇은 단 오 분의 시간, 단 십 분의 시간이 그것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든다는 것을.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근데 세상은 이제 암흑, 슬픔과 우울에 빠져 있고 거짓과 위선 속에 살고 무관심과 분노 속에서 살면서도 자신이 어둡다는 걸 몰라요. 그리고 그 어두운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뭘 하죠? 뭔가 중독을 통해서 위로를 찾습니다. 거짓된 빛, 특히 요즘엔 스마트폰이라는 거짓빛을 보면서 요즘엔 성체 조배를 안 하고 스마트폰 조배를 하죠. 예, 이렇게 조배를 하다가 아멘 하면서 좋아요를 누르죠. 정서적으로 아무런 빛을 얻을 수 없습니다. 보면 볼수록 내 안은 어둠으로 사로잡히게 되고 점점 더 나는 이상한 사람이 괜히 화를 내고 괜히 짜증이 나는 사람이 되고 말죠. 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알아요. 내 안에 어둠이 찬다는 걸. 그때마다 조배실에 와보십시오. 인생은 바뀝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려운 걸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내게 오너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 이건데 사람들은 아주 고집스럽고 완고하게도 어둠의 길을 가고 있어요. 빛의 특징은요, 보시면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여러분 빛의 자녀니까 여러분도 감춰질 수 있다 없다? 대답이 없군요. 감추어지고 싶죠. <laughs> 익명의 삶을 살고 싶죠. 성당에서도 익명의 삶을 살고 싶고 몰래 다니고 싶죠. 그러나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여러분은 등경 위에 놓여야만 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세상을 밝혀야 하는 빛이기 때문에 그래요. 숨고 거리두고 익명의 신앙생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감추어질 수 없는 빛으로, 특히 어디부터 비춰야 돼요? 집안을 비춰야 됩니다. 예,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추는 겁니다.
매일 사랑받기만을 원하고 상처받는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빛을 뿜어내면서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오늘날의 이 어둠, 제일 큰 어둠 뭐예요? 무신론입니다. 자녀들이 아마 밥 먹듯이 나는 무신론자야 라는 얘기를 하겠죠. 이건 단순히 나는 아무것도 안 믿어 라는 뜻이 아니라 아, 무신론자야 라는 것은 곧 나 저 십자가 조롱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신론의 지향이 뭔지 아세요? 무신론의 지향? 마음껏 즐긴다는 거예요. 나는 벌받지 않을 거야. 나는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나는 쾌락을 즐기고 싶고 나한테 누구도 뭐라 할 수 없고 내 인생은 내가 살 거야. 네. 그러나 무신론자들은 늘 불안하죠. 왜냐하면 세상이 끝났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있어요. <laughs> 늘 불안해합니다. 그 죄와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무신론에 빠져서 자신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착한 행실, 밑에 나오죠? 착한 행실로 빛을 비춰서 그들을 하느님께 인도하고 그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체험하도록 하는 것. 이게 빛의 자녀다운 삶이고 최고의 선물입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이 어, 상처받고 위로받을 때 같이 함께하는 것으로 뭔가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오는 것만이 그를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는 힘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고 깎아내리면서 행복해지지 않아요. 그건 죄에 죄를 더하는 겁니다. 우리는 촛불처럼 자신을 희생시켜서 행복해집니다. 그러면서 죄를 없애죠. 예수님이 가장 빛나는 저 십자가의 순간을 보십시오. 자신의, 자신이 없죠? 그리고 죄를 없애고 있습니다. 빛의 특징이에요. 빛을 비추면서 어둠과 죄를 사라지게 만드는 삶이 바로 빛의 자녀다운 삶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요, 인간의 능력과 지혜로 충분히 내 인생에 드리운 어둠을 몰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신감에서 나온 게 뭐예요? 심리학입니다.
인생의 어둠을 어떤 상담과 위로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지하실, 빛이 안 드는 지하실에 곰팡이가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그 곰팡이를 싹싹싹싹싹 긁어내고 닦아내고 전등을 켜놨습니다. 그게 심리상담을 받은 사람의 내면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다시 곰팡이가 슬고 먼지가 쌓이고 망가지겠죠? 창문을 열고, 그죠? 참 빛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 희망을 걸죠. 그쵸? 그래서 결국 늘 반복되고 치유되지 못하는 삶 속에 갇혀버립니다. 아, 우리는 우울하고 외로운 사람들, 중독과 병든 마음 속에 있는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빛, 진리의 빛, 말씀의 빛을 전하는 사람이고, 그렇게 빛으로만 어둠을 몰아낼 수 있도록, 그동안 그들이 못 봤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은 못 봐요. 빛을 비추면 그제서야 이런 세상이 있다는 걸 알게 되겠죠. 예, 우리 가운데에서도 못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마치 신앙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신앙의 신비가 나에게 앞에 펼쳐져 있는데도 빛을 거부한 채, 진리를 거부한 채, 빛을 거부한 채, 자신의 빛을 내고 자신의 생각대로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둠의 자식들인 거죠. 아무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빛의 자녀입니다. 절대 감춰질 수 없어요. 이미 우리에겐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라는 소모, 소중한 어떤 존재에 대한 예언이 선포됐어요. 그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살아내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그러니까 지난주에 행복선언이었죠, 그죠? 네, 다 기억하셔야 돼요. 행복선언, 빛의 자녀, 결국 그리스도를 닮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거룩해지고 빛과 소금으로서 그분을 닮기 위해서 삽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찬란한 빛과 의미를 주는 유일한 말씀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